대부분 다 저를 처음 보죠? 영상으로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현장에 저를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제 소개를 간략하게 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일 학년도 수능에서요. 여러분들 이천십일 학년도라고 하면 이천십 년을 뜻합니다. 그렇죠? 이천십 년이 꽤나 불수능이었어요. 그때 국어 영역에서 구십구 퍼센트, 수학 구십구, 영어 구십구 퍼센트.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을 통틀어서 이제 백분위 추정치로는 전국 영 점 일오삼 퍼센트 정도의 추정치를 가진 수능 성적을 받았어요. 김포 외국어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서울대학교에 입학하는데, 여러분 서울대학교는 국제학부가 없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국제학부가 있는 탑 투 대학교는 고려대학교 국제학부와 연세대학교 국제학부입니다. 그래서 고려대학교 국제학부를 선택해서 들어갔었고, 여기서 백 퍼센트 영어 수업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백 퍼센트 영어 수업을 하면서 세계에서 모인 전국의, 어, 전국의 우수한 학생들과 영어로 수업을 들으면서 토론도 하고 에세이도 쓰고 논문도 쓰면서 깊이 있는 영어를 함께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저는 대한민국 수능 영어 시장에서만큼은 그래도 정점을 찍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다 라고 믿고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하는 점수가 무엇이든 현재 여러분들의 등급이 삼 등급이든 이 등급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전체가 다 일 등급 만점이라는 성적을 목표로 공부를 해나갈 겁니다. 알겠죠? 자, 이제 겨울방학이죠. 겨울방학. 여러분들 겨울방학이 갖는 의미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데, 이 겨울방학은요, 우리가 내신도 없고 모의고사도 없어요. 오로지 뭐에만 집중할 수 있지? 수능에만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겨울방학이 굉장히 춥잖아요. 특히 어제 너무 추웠죠. 그치? 근데 이 추운 날씨에 우리가 한번 뜨겁게 불태워보자는 의미로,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 알겠지만 시즌 원 메인 컬러가 뭐예요? 레드죠. 어, 뜨겁게 겨울방학을 불태워보자, 이런 의미도 좀 담겨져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학원 일 커리큘럼을 가볍게 좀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요 일, 이월 시즌 원 기본 완성반은요, 겨울방학 동안 여러분들이 수능 영어의 필수 기본기를 다 갖출 수 있도록 강의하는 강좌가 시즌 원 기본 완성반입니다. 그리고 다음 강좌로 넘어가는 게 개념 완성반인데, 요 개념이라고 하는 단어로부터 볼 수 있는 것처럼 수능의 필수 개념들을 함께 기본기에 덧붙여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 기본기와 필수 개념을 덧붙여서 여러분들이 실제 이것들을 체화해서 실력으로 쌓도록 만드는 강좌가 시즌 쓰리 실력 완성 강좌가 될 거고, 이제 시즌 사는 여름방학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일 학기 동안 쌓인 실력을 토대로 해서 분명히 여러분들 실력에 빈틈이 좀 하나씩 있을 거야. 그치? 그 빈틈을 고도화된 또 정밀화된 심화 개념들로 좀 채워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구월 모의평가를 딱 보고 나면 파이널이 들어가요. 이 파이널 때에는 실제 실전 모의고사를 압축해서 가장 좋은 모의고사를 엄선해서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풀, 그래서 실전력을 올려서 영어 실력의 정점을 찍는 강좌가 파이널 강좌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 시즌으로 일 년 커리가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시즌 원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부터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수업 시간에 첫 단추 이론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할 거예요. 우리가 셔츠를 입을 때 좀 잘못 첫 단추를 끼게 되면 마지막 단추가 어때요? 남게 되죠. 그쵸? 근데 학생들은 아니, 시간도 없는데 첫 단추까지 다시 끼우기 좀 힘들어. 마지막 단추에서 쇼부 보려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결국 마지막 단추에서 쇼부가 봐져요, 안 봐져요? 절대 안 봐져요. 결국 뭐 해야 돼? 단추 다 풀어서 첫 단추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습할 때 내가 너무 안타깝게 보이는 경우가 뭐냐면요. 아니, 겨울방학이에요. 저 마음 급해요. 일 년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일 년도 채 안 남았어요. 나 문제풀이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단추 건드려서 쇼부 보려고 하는 애들이 제일 안타깝습니다. 뭐가 안 채워져 있는데? 첫 단추가 제대로 안 채워져 있는데 절대 현재 실력에서 늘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첫 단추부터 제대로 깨어가는 훈련을 할 겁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냐면 어휘부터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들 어휘력 교재에 우리 표지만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같이 어휘 일 등급 어휘력 교재요. 이 일 등급 어휘력 교재는 여러분들 타이틀이 보여주는 것처럼 요 교재 하나만 가지고도 일 등급에 필요한 모든 어휘력을 다 책임져 주겠다라는 뜻을 가진 교재고, 이 교재 한 권에는 이천사백 개의 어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천사백 개 어휘는요, 백 퍼센트 수능 평가원 기출 어휘들로만 구성이 되어져 있고, 심지어 이 어휘들을 구성할 때 빈출 정도가 삼 회 이상 되는 어휘들을 구성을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어휘들을 한 주간 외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출 문제들을 좀 풀잖아. 그러면 여기서 외웠던 어휘가 지문에 굉장히 많이 등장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어휘를 외우는 효능감이 엄청 뛰어나고 자연스럽게 독해 지문을 풀면서 복습도 될 수 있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천사백 개 어휘를 암기하게 될 텐데 다음 주부터 테스트가 들어가니까 총 칠 주간 어휘를 학습하게 될 겁니다. 그럼 한 주에 몇백 개씩 학습해요? 삼백 개, 삼백오십 개씩 대략 어휘가 돌아가게 될 거고, 그 중에서도 그 외운 삼백 개 어휘 중에서 제일 중요한 어휘를 제가 마흔 개씩 뽑을 거예요. 그래서 그 어휘들을 테스트를 볼 텐데 테스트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prospect란 단어가 있어요.
얘는 전망의 뜻을 가진 표현인데 이렇게 영어를 써놓고 밑줄을 그어둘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 뜻을 딱 하나만 써도 괜찮습니다. 쓰는 형태로 진행이 될 텐데 전체 삼 분 삼십 단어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 앞뒤로 시험지를 바꿀 거야. 이렇게 바꿔서 채점을 할 겁니다. 그리고 채점을 하실 때에는 제가 여기다가 단어를 띄워드리고 하나씩 강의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프로라는 접두사는 무슨 뜻인지, spect라는 어구는 무슨 뜻인지, 이와 대립되는 개념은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기출 개념어들을 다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이제 단추가 주간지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벽돌과 관련된 비유를 보여드릴 건데 이 벽돌은 어휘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가 지금 이천 개의 벽돌을 지고 길을 막 걸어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끙끙 걸어가다가 탁 하고 놓쳐버려서 벽돌이 길거리에 와르르 쏟아졌습니다. 그러면 이 벽돌은 뭐가 되는 거죠? 사람들에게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똑같은 이천 개의 벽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떤 설계도를 하나 손에 쥐고 있어요. 설계도에 따라서 벽돌을 쌓게 되면요, 멋있는 성벽이 만들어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자주 보는 롯데타워가 건설이 될 수도 있어요. 같은 벽돌이지만 설계도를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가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 문장의 설계도를 제시하는 교재가 바로 이 주간지 교재인데요. 여러분들 요거는 우리 봉투를 한번 열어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과제 봉투 한번 열어보시면 요 봉투 안에 이렇게 모의고사랑 주간지 과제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펼쳐볼게요. 주간지 과제 다 찾으셨죠? 그게 이제 문장에 대한 설계도 역할을 진행을 할 거고요. 요 주간지는 최근 수능평가 문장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문장의 설계도를 가지고 문장을 좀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힘을 길러드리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알겠죠? 두 번째 단추가 주간지였어요. 자, 세 번째 단추는요, 포커스 교재입니다. 딱 봐도 메인 교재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렇죠? 교재 한번 펼쳐볼까요? 어떻게 사진이랑 실물이랑 누가 더 나아요? 아니, 학부모님들은 결정하시면 선생님 실물이 더 나으신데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 긍정의 표정이죠? 음, 좋아요. 어쨌든 요게 우리 학원 교재의 메인 교재가 될 거고, 여러분들 요 포커스 교재는 포커스란 단어가 보여주는 것처럼 초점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 읽기에 초점을 잡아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제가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페라리를 탔어요. 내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쏘고 싶어. 막 세 시간 동안 미친 듯이 달렸고 도착한 곳이 평양인 거예요. 뭐가 잘못됐죠? 속도가 잘못됐나요? 아니요. 방향이 완전 잘못됐죠. 북한은 어디 있어? 북쪽에. 부산은 어디 있어? 남쪽에. 그쵸? 근데 여러분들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 저 영어 영역 공부하다 보면 항상 시간이 부족해요. 아니 근데 유튜브 보니까 어떤 강사가 이렇게 얘기하던데, 아니 첫 문장이랑 마지막 문장만 읽어 얘들아. 여기 중요한 거 다 있어. 역접 뒤만 읽어. 거기 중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발췌독해서 문제 풀 수 있다고 하던데. 그 발췌독해서 문제를 풀면요, 너가 옆에 있는 친구보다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달려가서 문제를 읽을 수 있어요. 그쵸? 근데 문제는 뭐예요? 도착하는 곳이 오답인 게 문제입니다. 절대로 정답에 도착할 수가 없어요. 그딴 식으로 발췌독을 해서는요. 좀 정확하게 평가원이 원하는 방식에 맞추어서 방향성을 잡아드릴 겁니다. 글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읽으셔야 되는지 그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아드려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도착지가 부산이라면 그 부산이라는 정답지에 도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교재가 무슨 교재예요? 이 포커스 교재가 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통해서 일관된 풀이법을 좀 학습할 수 있도록 배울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문제 유형에 따라서 막 이백오십 개의 문제풀이법 이딴 건 필요가 없다고 실전에 쓸 수가 없어요. 어? 일관되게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들을 이 교재 한 권으로 완전하게 훈련을 좀 시켜드릴 겁니다. 자, 네 번째 단추가 이제 문제풀이 강훈련 교재인데요. 이것도 한번 교재를 꺼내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문제풀이 강훈련 교재. 여러분, 이 교재는 이비에스 소재 연계에 대한 기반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준비된 교재인데, 어, 과거에 여러분들 타이타닉, 아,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가장 거대한 유람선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근데 침몰했던 원인을 보니까 물속에 떠있는 아주 작은 얼음 조각 하나를 밀고 가려다가 침몰하게 된 거예요. 왜? 이걸 뚫지 못해서? 맞죠. 겉으로 드러난 건 뭐였어요? 십 퍼센트의 얼음 덩어리에 불과했어요. 근데 그 밑엔 뭐가 있었던 거지? 구십 퍼센트의 거대한 빙하가 숨겨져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이 보는 텍스트는 있잖아요. 딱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실제 그 텍스트 하-, 하단에는요, 구십 퍼센트의 context라고 하는 맥락과 기반 지식이 숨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올해 수능에서 가장 어려웠던 빈칸 추론이 칸트와 관련된 삼십사 번 지문입니다. 근데 이 삼십사 번 칸트 지문을요, 어떤 친구는 칸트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초등학교 때도 없고요. 중학교 때도 없고요. 고등학교 때도 없고요. 한 번도 칸트를 학습해 본 적이 없어. 그럼 뭐만 보여요? 십 퍼센트의 텍스트만 보여요. 근데 어떤 친구는요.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걸쳐가면서 수많은 칸트와 관련된 지문들을 학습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그 칸트란 텍스트를 보면서 밑에 있는 뭘 보는 거야? 구십 퍼센트의 context와 기반 지식을 보는 거죠. 그래서 그 구십 퍼센트에 대한 기반 지식을 학습할 수 있는 교재가 요 문제풀이 강훈련 교재고 이비에스 소재 연계에 대한 학습을 좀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비에스에 대한 기반 지식들을 좀 충분하게 학습을 해나갈 거예요. 그렇죠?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수업의 네 번째 단추입니다. 자, 마지막은요. 타이탄 모의고사인데요. 요건 여러분들 봉투에서 아까 모의고사 한번 꺼내서 봤었죠. 그치? 이 타이탄 모의고사는 어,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여러분들 가수들이요, 이제 생방송 무대 위에 탁 올라가잖아요. 근데 올라가기 전에 리허설을 합니다. 근데 리허설을 할 때에는 되게 편한 복장으로 올라가서 리허설을 해요. 막 후드도 뒤집어 쓰고 모자도 쓰고 편하게 해요. 근데 노래를 하게 되면 노래가 잘 안 틀려요. 편안하니까. 안무를 추게 되면요, 안무도 거의 안 틀려요. 왜? 편안하니까. 제가 이 목소리로 노래하면 노래 좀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떻게 노래를 한번 보여드려요? 언젠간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다가 아주 졸린 날 제가 노래를 한번 불러드릴 날도 있을 겁니다. 근데 요렇게 정말 리허설 땐 잘했던 가수들, 실제 생방송 카메라가 돌아가고 빨간불이 잖아요. 그럼 그때에는 긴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실제 틀리지 않던 음이탈도 나고요. 안무도 틀리는 일이 벌어지거든. 여러분들이 딱 그렇습니다. 실전 모의고사를 훈련을 안 했던 친구들은요, 실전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눈빛이 불안해. 그래서 긴장감이라는 하이에나가 막 돌아다녀요. 얘가 너희들의 실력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잡아먹습니다. 원래 틀리지 않던 듣기를 막 틀려. 원래 틀리지 않던 도표 문제를 막 틀려. 이런 일이 긴장감 때문에 벌어진다고. 그래서 그것들을 길들이고 훈련하는 작업이 뭐예요? 매주 진행되는 타이탄 모의고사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사설 모의고사가 배부가 될 거거든요. 대성, 이투스, 그리고 메가스터디 이런 모의고사가 배부가 될 텐데, 이 모의고사들이 평가원 수-, 시험과 비교했을 때 격이 많으면 두 단계, 세 단계 이상 떨어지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질이 좀 좋지 않은 문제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푸는 문제들은, 매주 배부되는 문제들은 그나마 사설 중에서 여러분들이 풀만한 가치가 모의고사들을 제가 배부를 할 거예요. 알겠죠? 오엠알 카드와 함께 여러분 듣기 평가를 포함해서 풀세트 모의고사를 진행을 할 거고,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고 싶은 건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의 불안한 마음 사이를 걸어다니는 긴장감의 하이에나를 목줄을 탁 채워가지고 뭐 하는 거야? 너 이 새끼 가만히 있어. 나 물지 마. 내 실력 온전하게 발휘할 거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실전 모의고사의 핵심적인 기능이에요. 알겠죠? 자, 좀 세부적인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학원은 모멘텀 X라는 프로그램을 펼치는데요. 타이탄 모의고사를 실전적인 형태로 훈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언제 할 거냐면, 여러분 삼월 교육청 모의고사 언제인 줄 알아요? 삼월 이십사일이 첫 번째 모의고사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근데 그때를 기준으로 이제 앞에 이 주 전에, 그러니까 삼월 십일, 삼월 십칠일 그때 화요일 날 수업 시간에 할 수는 없어요. 칠십 분이란 시간을 우리가 모의고사를 보면 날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화요일 날 삼월 십일, 삼월 십칠일 딱 삼월 교육청 모의고사 이 주 전에 우리는 현장에서 실전 모의고사를 응시를 할 겁니다. 보통 학원에서는 이거 보면 어떻게 해요? 유료로 일 회당 한 사만 원씩 받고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우리는 전체 다 무료로 진행을 하겠다. 어떻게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좋아요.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할 거고, 대신 인원수는, 어, 딱 서른여섯 자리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서른여섯 명만 받아서 한정된 인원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삼 모 삼 주 전에 이제 여러분들께 문자를 발송할 거예요. 그러면 희망하는 학생들은 화요일 시간표 삼월 십일, 삼월 십칠일 빼놓은 상태에서 요때 신청하시면 현장에서 원하는 대로 응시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가 이제 올케어 시스템인데요. 여러분들 요거는 좌석표 뒷면에 제가 정보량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정리를 좀 해놨어요. 좌석표 뒷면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학생들을 봤을 때 제일 안타까운 학생들이 뭐냐면 가방 들고 들어왔다가 수업 듣고 그냥 달랑달랑 나가는 애들이 있어요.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너희한테 돈을 투자한 거잖아요. 비싼 학원비를 투자하고 있는 중인데 보통 투자를 하면 수익이 나야 돼요? 손실이 나야 돼요? 수익이 나야 되겠지. 근데 막 손실을 발생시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건 안 된다고. 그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 정말 꼼꼼하게 저뿐만 아니라 조교 선생님들이 달라붙어가지고 관리를 할 겁니다. 어떻게 관리할 거냐면 다음 주부터 단어 테스트가 있어요. 그쵸? 단어 테스트는 딱 마흔 개를 기준으로 테스트가 진행이 될 건데 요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스물여덟 개입니다. 여기에 미만하는 학생들 재시험을 보도록 만들 거예요. 그리고 과제가 주간지, 강훈련, 타이탄 모의고사 세 가지가 돌아가게 될 텐데 만약에 주간지밖에 안 했어. 강훈련이랑 타이탄 모의고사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그런 경우에는 미이행 대상으로 경고 문자가 발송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단어 테스트에서 기준치에 미달하거나 과제를 해오지 못한 학생들 전체 다 개별 경고 문자가 발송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그 당일 수업 시간에 하진 않을 거고요. 그 다음 주 수업 시간에 한 시간 정도 일찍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찍 와서 뒤에 보면 들어올 때 자습실이 있었죠. 그 자습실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은 재시험도 보고 미이행했던 과제도 함께 또 수행을 해주시는 겁니다. 알겠지? 만약에 과제 재이행 대상자가 됐어. 아니면 단어 테스트를 재시험을 봐야 돼. 내가 전화했어. 희빈아, 왜 안 와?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엄마는 전화하겠죠. 어머님, 희빈이가 안 하는데 이거 무슨 일이죠? 어머, 그럴 리가 없는데. 걱정하신단 말이야. 그쵸? 제가 이거를 경고 연락을 직접 다 할 겁니다. 근데 세 번 누적해 와요. 그럼 공부할 의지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전혀 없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강제 퇴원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올케어 시스템이 아주 철저하고 꼼꼼하게 돌아가게 될 거고요. 과제를 조금 제대로, 단어도 조금 확실하게 암기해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채증만 있으면 너무 재미없잖아. 당근도 있어요. 우리 학원은 장학제도가 마련이 돼 있는데요. 여러분들 각 반에 우리가 단어 테스트 플러스 이제 과제 성취도를 기준으로 매주 제가 엑셀에 여러분 이름 한 명 한 명을 이제 데이터 값으로 넣어서 놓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각 반 일 등들을 체크하게 될 텐데, 요 일 등들 중에서 이제 팔 주차까지 누적해서 전체 일 등을 한 사람 장학금 십만 원을 지급하도록 할 겁니다. 별로 놀라지 않네요. 근데 어, 그 중에서 만약에 단어 테스트가 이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 전체 다 만점이다. 그런 학생들은 장학금을 삼십만 원 상향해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어, 여러분들 장학제도 있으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매 시즌을 진행하다 보니까 각 반별로 일 등한 학생들은 대부분 다 만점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일 등 하려면 뭐 할 각오로 덤비시면 돼요? 만점 받을 각오로 덤비시면 돼요. 알겠지? 자, 어, 수업 전에 약속 두 가지를 하고 이제 좀 마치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제가 매년, 지금 벌써 제가 학생을 가르치는 십이 년 차거든요. 십이 년간 정말 많은, 특히 저는 거의 대부분 중상위권을 상위 일 퍼센트 상위권과 최상위권으로 올리는 작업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만나다 보면 성적이 오르는 학생과 성적이 잘 오르지 않는 학생들을 명확하게 보게 돼요. 근데 성적이 잘 오르는 학생들을 보면요, 공통점이 있어. 스스로에 대한 메타인지 능력이 되게 뛰어나. 그러니까 내가 뭘 못하는지 뭘 잘하는지를 되게 잘 압니다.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들 메타인지 능력이 뛰어난 학생들은 질문할 때도 다르거든요. 어떻게 질문을 하냐면, 메타인지가 좀 부족한 학생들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아, 저 수능 어법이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메타인지가 좀 부족하면 이런 질문이 나와요. 메타인지가 좀 뛰어난 학생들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생님, 저 수능 어법 중에서요, 준동사 파트가 특히 어렵습니다. 준동사 파트에서 투부정사와 동명사와 분사 파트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분사 구문이 저를 특히 어렵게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래서 이 질문의 수준 차이를 보면요, 이 학생이 어느 정도 수준에 왔는지도 확실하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메타인지를 올라가는 작업들을 할 텐데요. 이걸 하려면 두 가지를 깨셔야 됩니다. 첫 번째, 메타인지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열등감입니다. 두 번째가 자만심이에요. 수업 듣는 학생들을 보면요, 제 마음속에 열등감이 있는 친구들 가끔 있어요. 씨, 나랑 눈을 안 마주쳐. 그냥, 그냥 이렇게 책상만 봐요. 그리고 성적이 내가 오르겠어? 해도 안 돼. 아, 졸라 어렵다. 탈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가득한 거죠. 그러니까 성적이 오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자만한 친구들인데요. 제가 이제 수업, 수업을 이제 하다 보면 뛰어난 학생들 많을 거 아니에요. 영어 잘하는 친구들. 막 국제고, 외고, 과학고 많습니다. 근데 가끔 이렇게 듣는 애들이 있어. 무슨 뜻이야? 야, 너 수업 한번 해봐. 얼마 잘하는지 내가 들어볼게. 평가해볼게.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근데 이런 애들도 절대 성적이 오를 수 없고요. 여러분, 제가 이제 수업 시작하면서 어, 문제풀이 시간을 이 분 삼십 초씩 드릴 거예요. 근데 이 분 삼십 초를 드렸을 때 어떤 학생은 한 일 분, 일 분 삼십 초 안에 문제를 풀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거기서 그냥 멈추지 마시고요. 주어진 시간 동안 뭐 하려고 노력해야 돼? 온전하게 시간을 써서 그 지문을 내 걸로 완전히 이해하고, 선지들 중에서 내가 해석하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한 선지, 지우지 못한 선지가 있으면 그런 선지들도 온전하게 지우려고 시간을 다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 본격적으로 내 자만한 마음을 좀 내려놓고 수업을 듣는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었던 새카만 그 도화지에 색칠돼 있던 것들이 좀 칠이 벗겨지겠죠? 그럼 내가 너희들 마음속에 무언가를 새길 준비가 좀 됐다라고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약속, 열등감을 좀 내려놓고요. 자만심을 좀 푼 상태에서 마음을 열고 새하얀 도화지의 상태로 제 수업을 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멘트 한 가지 하고 마칠 건데요. 여러분, 성공이라고 하는 건요, 굉장히 지루하게 반복된 루틴의 결과값입니다. 우리가 소셜미디어를 자주 보게 되면요, 쇼츠나 릴스를 보게 되면 갑자기 막 뜨는 셀러브리티들이 발생을 하죠. 갑자기 인기가 급상승하는 친구라든지, 갑자기 일확천금을 얻은 부유한 사람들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나오다 보니까, 야, 공부해서 뭐하냐? 성공은 그냥 운 좋으면 그냥 한 번에 가는 거야. 자, 이런 마인드가 장착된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결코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발전하고 아무리 숏폼이 발전한다고, 여러분 성공이라고 하는 건요, 정말 무수한 시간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지루하게 반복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결과가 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요, 이제부터 겨울방학부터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집, 학교, 학원, 독서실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된 루틴을 하게 될 거예요. 중간에 무슨 생각이 들 거야?
졸라 힘들다. 탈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니면 선생님, 길이 보이지가 않아요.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어떡하죠? 난 여기가 한계인가요? 이럴 수도 있어. 내가 먼저 길을 걸어가 봤잖아. 일으켜 세워드릴 거예요. 괜찮아, 할 수 있어. 손 잡고 제가 일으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 지루한 반복의 굴레 속에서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결국 어디에 도달하게 해줄 거예요? 성공이라는 결과값에 도달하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오 분간 잠깐 휴식하도록 할 텐데요. 교실 내에서는 철저하게 정숙해 주시고요. 들어올 때 보면 자습실 보이죠? 수업 시간에 여섯 시 반이니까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미리 일찍 오셔서 자습실에서 공부하셔도 되니까 원활하게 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과목 공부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좀 편하게 오셔가지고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밖에 나가시면 정수기 옆에 간식들이 놓여져 있어요. 저도 이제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다 보면, 수업 준비를 하다 보면 뇌에 있는 에너지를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러면 뭐가 딸려? 당이 딸려요. 그래서 막 초콜릿이 먹고 싶고 막 초코 과자가 먹고 싶고 이런 경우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콜릿도 준비해놨고 초코 과자도 준비해놨고요. 여러분들도 조-, 좋아하는 말랑카우 있잖아요. 말랑카우. 말랑말랑한 말랑카우. 이거를 제가 우유 맛과 딸기 맛을 함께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함께 필요한 분들은 나가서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다 보면 질문할 일이 꼭 생겨요. 열심히 하면 질문할 일이 생깁니다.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어, 뭐 원하면 수업 시간 전에 일찍 와서 저한테 질문하셔도 되고요. 제가 끝날 때 제 번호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번호로 카톡을 해주셔서 질문하셔도 됩니다. 이 질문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저한테 한 세 줄 정도 질문하잖아요. 선생님 이러면서 질문하잖아요. 나는 학생 한 명을 그냥 지나치지 않아. 너희들 이름 다 외울 거야 내가. 그래서 한 열다섯 줄 정도로 따다닥 해가지고 내 온 전심을 다해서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필요하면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저한테 질문을 해주셔도 되고요. 제가, 어, 지금은 제가 결혼도 했고요. 딸도 있습니다. 오, 약간 놀라는 표정 아주 좋아요. 어, 근데, 어, 지금은 이렇게 다소곳하게 좀 살고 있지만 제가 대학교 때 별명이 소개팅 킬러였거든요. 소개팅을 나가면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좀 그럴 것 같지 않니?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시나 좀 졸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제가 응축된 노하우를 가지고 소개팅 필승법 뭐 이런 것도 좀 강의해 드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연애 고민이 있다. 아, 충분히 제가 다 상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고민이든 상관없으니까 큐 앤 에이 장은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문자를 굉장히 여러 번 이제 개강 문자를 날리면서 홈페이지 가입하세요를 날렸는데 그거 어렵니? <laughs> 홈페이지 가입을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어, 미치겠어요. 홈페이지 가입 좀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 끝날 때도 한 번 더 여러분들 강조해 드릴 테니까요. 홈페이지 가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타이탄 모의고사 듣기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티는 전체 다 끝을 내고요. 지금이 일곱 시 일 분이니까요. 우리 육 분까지 오 분간 쉬었다가 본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폭 교재 펼치고 기다려주시면 돼요. 자, 잠깐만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